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을 직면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 것 같다. 뭔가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다. 과거가 너무 괴롭다. 지금 너무 불안하다. 미래가 두렵다. 수많은 그런 생각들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이 진리입니까? 아니요. 진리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생각과 감정일 뿐입니다. 실제입니까? 아니요. 실제가 아닙니다. 실제에 대한 자신이 만든 관념, 상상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힘이 있습니까? 아니요. 힘이 없어요. 내가 무섭다 하는 순간에 그 무서움이